조지아로 이사 고민되세요? 오늘은 많은 바이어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조지아 핫 커뮤니티 다섯 곳을 장점과 단점까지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존스크릭입니다. 조지아에서 손에 꼽히는 학군과 안전한 주거 환경 때문에 가족 바이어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에요. 하지만 매물이 적고요. 경쟁이 정말 치열해서 집값이 높은 편입니다. 두 번째는 알파레타. 아발론과 헬시온이 있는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도시죠. 직장 접근성도 좋고요. 편의시설도 완벽합니다. 단점은 출퇴근 시간대 교통체증이 심하고 가격 상승폭이 큰 편이라는 점 알고 계세요? 세 번째는 밀턴입니다. 넓은 대지, 프라이버시, 고급 전원주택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사랑받는 고급 주거 지역입니다. 하지만 관리 부담이 크고요. 가격대가 높아서 예산 고려가 필요한 편이에요. 네 번째는 둘루스입니다. 편의시설, 학군, 커뮤니티 균형이 좋고요. 특히 한국 커뮤니티 기반이 탄탄해서 정착하기 아주 편한 도시죠. 단점은 오래된 주택이 많고요. renovation 비용을 고려해야 되고 인기 지역은 매물이 부족한 편입니다. 다섯 번째, 스와니. 학군, 안전, 커뮤니티 분위기가 모두 좋아서 가족 단위 실수요가 꾸준히 몰리는 곳입니다. 하지만 인기가 높은 만큼 매물이 빨리 사라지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게 단점입니다. 각 도시마다 분위기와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시냐에 따라 선택이 완전 달라져요. 조지아 지역 선택이 고민되신다면 저 헬렌전이 지역별로 정확하게 도와드릴게요.